이월 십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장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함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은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가 함께 협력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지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의 전체 설계에 대한 청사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자원하여 드린 예물을 통해 성막 건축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성막을 건축하는 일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성막을 완성시키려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같은 기술과 지혜를 가진 사람들의 헌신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에 헌신할 사람을 찾으십니다. 에, 출애굽기 이십육 장과 그리고 또한 삼십일 장에서 하셨던 명령이 오늘 이 삼십오 장과 그리고 삼십육 장을 이어가면서 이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구체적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먼저 하나님은 그 성막을 건축하는 일의 책임자로 두 사람을 세우십니다. 한 사람은 유다 지파의 브살렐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한 사람은 단 지파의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모세는 이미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이미 명령하셨던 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담당자들로 세웁니다. 개인적인 친분이나 또한 개인적인 판단 혹은 자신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내용이 지금 모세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당신의 영을 충만히 부어주셨습니다. 사람의 기술과 능력으로 성막을 세우고 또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가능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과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어야겠지요. 한 농촌 교회에 작은 예배당을 수리하게 되었습니다. 전문업체를 부르기에는 재정이 넉넉하지 않았고 교인 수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공사가 시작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말수가 적던 장로님 한 분은 새벽마다 나와 벽지를 떼고 또한 바닥을 닦으셨고, 또 젊은 집사 한 사람은 퇴근 후에 매일 들러 전기 배선을 손보았습니다. 또 권사님들은 부엌에서 묵묵히 식사를 준비했고, 누군가는 트럭을 빌려 자재를 나르며 하루 종일 땀을 흘렸습니다. 그중 어느 누구도 제가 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름을 남기려는 사람도 없었고 역할을 다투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공사가 마무리되었는데 공사가 끝난 뒤에 한 어르신이 이러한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배당을 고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신 겁니다 라고 말이지요.
그 예배당 벽에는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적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장부에는 마음이 지혜로워 자원한 사람들의 헌신이 분명히 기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막을 세울 때도 그랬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이름은 오늘 성경에 기록되었지만은 그들과 함께 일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이 아니라 마음과 순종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언제나 눈에 띄는 몇 사람이 아니라 기꺼이 함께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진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또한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고 또한 헌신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과 달란트를 서로가 합력하여서 하나가 되어서 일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고 또한 큰 역사도 이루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세우고 또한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모든 일을 한두 사람이 감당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이 마음을 지혜롭게 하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고 또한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가 함께 일하도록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함께 세워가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이름이 거론되지는 않았지만 성막을 세우는 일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함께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분명한 자격이 필요했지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성막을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세 가지의 자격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어야 했다는 것이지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총명을 공급받은 자여야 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은 삼십육 장 일 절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이라면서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이 성막을 건축하는 일의 첫 번째 자격 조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원하는 자여야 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사람이 성막을 건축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지요. 남이 시켜서 억지로 하는 자가 아니라 스스로 헌신하여 봉사하려는 의지가 있어야 했습니다. 또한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는 정교한 솜씨가 필요했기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모양대로 만들려는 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자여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을 건축하는 사람의 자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이 지혜로운 자, 또한 자원하는 자, 순종의 마음을 가진 자를 부르시고 당신의 능력을 부어 주셨습니다. 성막을 건축하는 일은 수많은 작업과 또한 정교한 솜씨가 동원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꾼을 부르시되 각 사람들에게 있어서 서로 다른 기술과 또 지혜를 나누어 주셨고 또한 그들이 서로 협력하도록 하신 것이지요. 다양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하면서 일을 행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역을 위해 부름받은 자들이 연합하고 하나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좋은 교회도 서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다르고 직업과 직종이 다르지만은 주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고 연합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들을 세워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한 교회에서 선교 헌금을 모으던 중에 이야기입니다. 예상보다 많은 헌금이 모이자 재정부원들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집사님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계획한 선교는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모이면 다른 용도로 쓰자는 의견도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 약속한 목적에 맞게끔 사용하고 남은 금액은 다시 교회에 알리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 제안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재정은 언제나 부족하기 마련이고 어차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인데 라는 명분으로 더 사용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교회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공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할 수 있는 넉넉한 재정을 채워주셨습니다. 더 이상 헌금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날 예배당 안에는 묘한 침묵과 함께 깊은 신뢰와 평안이 흘렀다고 합니다. 성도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교회는 돈을 사랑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같은 장면이 나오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자원하여 가지고 나옵니다. 너무나 많은 예물을 가져왔고 모세는 그만 가져오라고 말해야 했습니다. 성막 건축자들은 정직했고 절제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많이 드림으로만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멈출 줄 아는 태도 속에서 빛이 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사역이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백성들이 드린 재료가 넉넉하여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다 쓰고도 남게 된 것이지요. 성막 건축을 감당하는 자들이 재물에 욕심을 냈다면 예물을 마다하지 않고 다 받아서 유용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여 필요 이상의 예물을 가져오는 것을 중지시켰습니다. 우리는 물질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항상 정직하게 모든 일을 감당하려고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가면 그분은 우리의 삶에 넘치는 은혜를 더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이스라엘은 한 마음으로 성막을 짓고 또한 제사장의 옷을 만들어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한 사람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감동으로 모든 사람이 함께 이루어갑니다. 비록 모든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셨듯이 우리의 신앙과 마음도 하나님이 다 아시고 기쁘게 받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고 또한 공정하게 이루어가는 우리 좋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주님께서 주신 은사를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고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기쁨으로 함께 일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지혜로운 자로, 자원하는 자로, 순종의 마음을 가진 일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그렇게 합력하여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물질 앞에서 정직하게 하시고 사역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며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귀히 여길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셔서 평안한 한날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일하는 직장과 삶의 터전에서도 안전하게 모든 것을 잘 감당하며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로 하루를 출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